오, 마치 뜨거운 버터 목욕에 앉아 있는 것 같아요. Hawaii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첸입니다. 여기 호놀룰루 Hawaii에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홍수 주의보가 오후 여섯 시까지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여기 브런치 뷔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지난번 Hawaii에 있었을 때 찍은 영상을 보셨다면 이 호텔에 머물렀고 아침 뷔페에 대해 극찬했었죠. 그곳에는 프라임 립과 스테이크, 일반적으로 아침 뷔페에서 보지 못하는 다양한 음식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호텔 내 다른 레스토랑에서 주말 브런치 뷔페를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종류의 스시, 사시미, 포케, 게 다리, 그리고 통째로 구운 돼지 등이 있습니다. 돼지고기, 프라임 립, 그리고 메뉴에서 주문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 다양한 종류의 오믈렛과 랍스터 테일, 그리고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아히 포케 무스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전에 본 적이 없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테이블에 오기 전에 뷔페에서 몇 가지를 가져오겠습니다.
방금 사시미, 스시, 포케 첫 접시를 받았는데 모든 것이 정말 아름답고 다채로워 보여요. 아름다운 꽃다발 모양으로 배열된 참치는 보기에도 좋고 기름져 보여요. 아, 네. 그건 정말 신선하고 입에서 녹는 참치예요. 제가 받은 두 조각은 지방 함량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살코기도 부드럽고 녹아요. 하지만 더 기름진 조각은 그건 그냥 입안 가득 행복이에요. 그리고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더 기름진 조각들이 가운데에 있는 걸 봤어요. 그게 꽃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이니까요.
그 참치 단독으로 먹든 니기리로 먹든 둘 다 좋습니다. 연어 항상 제가 좋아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아, 그건 기름지고 좋네요. 그리고 하마치, yellowtail, 어, 그건 버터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포케 세 가지 종류입니다.
세 가지 종류가 모두 좋습니다. 모든 포케에는 이 멋진 해초가 들어있어 포케에 깊고 즐거운 바다의 맛을 더해줍니다. 음. 좋아요. 이게 무스비입니다. 이건 정말 놀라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튀겨서 물론 참치, 아히를 안쪽은 생으로 유지합니다. 바깥쪽에는 얇은 후리카케 층이 있는데 이는 일본의 해초 조미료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아시안 레몰라드 소스가 있는데 이는 타르타르 소스와 비슷하지만 생강이 추가되었습니다.
아히를 좋아한다면, 무스비를 좋아한다면, 독특하고 깊은 맛을 가진 음식을 좋아한다면 이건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이런 건 처음이에요. 저는 무스비를 좋아해요.
아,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은 정말로 가장 호화롭고 맛있는 무스비예요. Oh my God. 지금까지 이 뷔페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와이에서 먹어본 음식 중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바삭한 스시 밥볼을 상상해보세요. 가장 바삭한 크런치와 함께.
겉에는 후리카케에서 나오는 멋진 우마미가 있고 아래에는 아히와 밥의 풍미를 균형 있게 잡아주는 맛있는 피클 맛이 나면서도 생강이 많이 들어간 크리미한 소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삭한 쌀볼을 한 입 베어 물면 입안에서 녹는 듯한 부드럽고 약간 기름진 참치 조각이 느껴져요. 이건 예술 작품이에요. 그 한 입의 기억만으로도 침이 고여요. 이건 백 퍼센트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이에요. 이제 랍스터 꼬리를 먹으려 하는데 방금 먹은 것만큼 흥미롭지는 않네요. 랍스터 꼬리를 좋아하는데도요.
무스비를 먹고 나서 달콤한 바닷가재를 한 입 먹으니 정말 좋은 전환이네요. 두 번째 라운드, 이제 새끼 돼지를 먹으러 가봅시다.
프라임 립.
오, 이건 정말 부드러운 소고기네요. 특히 이 기름진 부분들이요, 정말 훌륭해요. 오, 이 젖먹이 돼지를 보세요. 셰프 조셉이 이 돼지를 현지에서 조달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돼지는 견과류와 채소만 먹고 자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바삭하고 거품이 있는 껍질과 이 조각들을 보면 와우, 이건 정말 대박이에요.
바삭한 껍질, 지방, 살코기, 더 많은 지방. 이건 바삭하고 기름지고 풍부한 맛의 한 입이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껍질을 조금 먹어봅시다.
오, 그래. 정말 기름지고 바삭하고 가벼워.
음, 차이나 음, 자, 이게 최고의 한 입이 될 거야, 확신해. 이 조각, 지방과 고기가 가득한 이 조각. 이제 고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알았으니, 음흠, 지방이 끝나고 살코기가 시작되는 지점을 알기 어려워.
믿을 수 없어요. 무스비 두 개 더 사야 했어요.
음.
무스비를 좋아한다면 이게 당신이 입에 넣어본 최고의 무스비가 될 거라고 약속합니다. 나는 이 차가운 바닷가재 꼬리를 몇 개 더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차가운 랍스터 꼬리는 비슷한 맛이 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맛있죠. 달콤해요. 랍스터니까요. 랍스터는 실망시키지 않아요. 하지만 이번 것은 지난번에 먹었을 때도 느꼈어요.
이 랍스터 테일이 더 좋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다른 뷔페에서 먹었던 차가운 랍스터 테일보다 더 촉촉하고 가볍습니다. 보통은 조금 건조한 편입니다.
이것은 그렇지 않아요. 촉촉해요. 육즙이 풍부해요. 매우 달콤해요.
오, 이 브런치 뷔페 메뉴에 없던 것을 발견했어요. 랍스터 꼬리를 데워달라고 요청할 수 있어요. 찌거나 제가 한 것처럼 구운 랍스터 꼬리를 먹을 수 있어요. 무제한으로 구운 랍스터 꼬리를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정말 대단해요. 이게 테이블에 오자마자 그릴에 구운 해산물의 놀라운 향이 나요. 보시다시피 이 랍스터 꼬리에 그릴 자국이 있습니다. 버터에 담그세요.
보통 뷔페에서는 랍스터 꼬리를 차갑게 제공하거나 아니면 쪄줄 수도 있어요. 구워서 드세요. 이렇게 랍스터 꼬리를 먹어야 해요. 어, 이거 얼마나 큰지 보세요.
어, 정말 좋아요.
라운드 삼, 이거 정말 아름다워요. 그들은 훈제 연어 에그 베네딕트를 가지고 있어요. 음, 계란이 완벽하게 익었고 진하고 크리미하며 맛있는 훈제 연어 위에 올려져 있어요.
저번에도 이걸 정말 좋아했던 기억이 나요. 이건 미소 구이 butterfish예요. 오, 미소 대구를 좋아하신다면 butterfish가 바로 그거예요. 이걸 좋아하실 거예요. 진하고 감칠맛 나고 달콤해요. 그리고 이건 마치 방금 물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맛있어요. 전혀 건조하지 않아요. 이건 저번에도 제가 좋아했던 것 중 하나예요.
이것들은 하와이안 얇은 케이크입니다. 거의 말아올린 크레페 팬케이크 같고 정말 정말 얇습니다. 그리고 달콤하고 buttery한 소스에 적셔져 있습니다. 어...
이것들은 일반 팬케이크보다 훨씬 가벼워요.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디저트를 먹으려 했는데 템푸라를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갓 튀긴 아스파라거스, 가지, 새우가 있어요. 이걸 찍어 먹어요. 오, 네. 이건 튀김에서 갓 나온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그 바삭한 꼬리예요. 가지가 맛있어요. 아스파라거스도 좋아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바삭함이에요.
좋아요. 디저트 시간입니다. 이 브런치에는 사실 디저트가 많이 있고 그중 많은 것이 현지에서 인기 있는 것들입니다. buttery하고 달콤한 브레드 푸딩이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브레드 푸딩이에요. 초콜릿 무스 케이크도 있습니다.
정말로 호화롭네요. 다행히도 이따가 수영하러 갈 거예요. 섬을 한 바퀴 돌아야겠어요. 코코넛 케이크. 음, 지금까지 최고예요. 이렇게 가벼운 게 믿기지 않아요. 위에 얹어진 코코넛 조각들. 구름이라고 부르는 건 오히려 모욕일지도 몰라요. 크림 퍼프.
음, 세상에 이 크림 퍼프에 크림이 정말 많아요.
그 크림을 마카다미아 크런치 위에 올렸어요. 음, 두 개 사길 잘했대요. 바닥은 히스바 같은 느낌이에요. 위에는 입에서 녹는 가나슈가 있어요. 약간의 마카다미아 너트, 정말 놀라워요.
또한 코코넛 타피오카 푸딩도 먹었어요. 안에 작은 부드러운 펄이 들어있어 정말 코코넛 맛이 강해요. 네, 저는 모든 것을 island breakfast tea와 파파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저는 이 호텔에 마지막으로 왔을 때도 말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침 뷔페 중 하나였어요. 그래서 그들의 브런치 뷔페를 시도해보고 싶었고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가장 좋아하는 것, 무스비가 최고였어요. 나는 그것을 좋아해요. 랍스터 꼬리 차갑게 해서 먹어보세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육즙이 많은 차가운 랍스터 꼬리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꼭 구워서 또는 찌어서 드세요. 또한 뷔페에는 눈꽃게와 던지니스게도 있어서 구워서 또는 찌어서 먹을 수 있어요. 정말 대단해요.
저는 정말 깊이 만족하고 있으며 아침 식사로 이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것에 너무 행복합니다. 아침 뷔페가 아홉 시에 열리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하와이안 뷔페가 열리니 그게 저녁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 닭들도 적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 저녁 식사는 브런치와 다른 레스토랑에서 합니다. 여기는 플루메리아 비치 하우스입니다. 이 뷔페는 하와이 현지 요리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칼루아 포크부터 라우라우, 포케, 로미로미 연어까지 모든 전통 하와이 요리가 있습니다. 첫 접시에 로미로미 연어 오이 오크라 샐러드, 해초가 들어간 오이 샐러드, 타코 포케, 감자 마카로니 샐러드, 훈제 생선과 두부 샐러드를 담았습니다. <laughs> 여기 있는 모든 것이 훌륭해 보이지만 방금 칼루아 포크를 봤어요. 그래서 지금 제 머릿속에는 그게 전부예요. 하지만 이건 멋진 스타터 플레이트처럼 보여요. 음.
감자 샐러드가 맛있어요. 로미로미 연어 정말 좋아해요. 정말 상쾌해요. 그 오이 오크라 샐러드는 정말 식초 맛이 강하고 매워요. 정말 놀라워요. 칼루아 포크와 함께 먹는 게 기다려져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왜냐하면 다음 접시에 기름지고 풍부한 돼지고기 요리가 많이 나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이 많은 반찬들이 그와 잘 어울릴 거예요. 또한 뷔페를 더 풍성하게 하려면 해산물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했고 그게 곧 나올 거예요. 거의 모든 뷔페 추가 메뉴를 받았어요. 그래서 추가 해산물을 원하면 받을 수 있어요. 저는 킹크랩 다리를 받았는데 얼마나 두꺼운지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것은 레몬즙을 버터에 짜서 넣고 거기에 담그는 거예요. 아, 마치 뜨거운 버터 목욕을 하는 것 같아요.
마치 와규 소고기를 한 입 크게 먹을 때마다 킹크랩 다리가 얼마나 달콤한지 항상 놀랍습니다.
이번에는 하와이 요리의 드림팀이 한 접시에 모인 것 같아요. 오늘 이 음식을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칼루아 포크가 산처럼 쌓여 있고 라울라우도 있어요. 아침에 먹었던 butterfish도 있어요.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 정말 기대돼요. 피피카울라 short rib. 이건 기름지고 마블링이 있고 정말 육즙이 많고 부드러워 보여요. 채소로는 초이섬을 좀 가져왔어요. 물론 로미로미 연어와 오이 샐러드도 좀 더 가져왔어요. 해산물을 좋아하지만 이건 제게 집 같은 느낌이에요. 오, 정말 이건 정말로 육즙이 가득한 칼루아 포크 한 입이에요. 그 특유의 훈제 맛과 함께 여기에는 지방이 잔뜩 섞여 있어요. 그리고 위에 후리카케가 뿌려진 밥이 있어요. 음.
칼루아 포크에서 나온 녹아내리는 지방이 밥에 섞여 있어요. 밥 자체도 정말 맛있어요. 젓가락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차이심 정말 좋아요. 이게 제가 언급한 채소인데 우리는 차이요라고 불러요. 이것은 제가 볶음 요리에 가장 좋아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정말 잘 만들었어요.
라울라우가 너무 기대돼요. 저 반짝이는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가 타로 잎에 쌓여 있는 걸 보세요. 타로 잎과 그 안에 쌓여 있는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의 매혹적인 향기를 맡아보세요.
오, 정말? 음, 타로 잎에서 나오는 시금치 같은 맛이 그 기름진 돼지고기에 완전히 배어 있어요. 육즙이 많고 부드러우며 전체적으로 향이 정말 좋아요. 아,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느끼해지면 오이 샐러드로 입가심하세요.
음, 완벽한 입가심이네요. 이 butterfish를 보세요.
여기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뷔페에서 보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 보이면 꼭 드세요. 다음은 갈비입니다. 음.
밈. Hearth to be north and Jordan 할비 향이 있습니다.
와, 어, 정말 흥미롭네요. 아, 이걸 완전히 잊고 있었어요. 어, 코코넛 소스를 곁들인 제 고구마. 음, 이 요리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정말 코코넛 맛이 강하네요. 오늘 가장 위안이 되는 접시입니다. 해산물 타워도 있었는데 정말 좋아 보였어요. 여기에는 코나 랍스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서양 바닷가재인데 코나의 아름답고 깨끗한 물에서 키웠어요. 참치, 문어, 연어, 홍합, 새우, 눈꽃게, 방어가 있어요.
여기 있는 바닷가재는 아침에 말했듯이 맛이 다릅니다. 육즙이 많고 더 촉촉합니다. 여기 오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은 제가 전에 먹어본 적이 없는 또 다른 요리입니다. 이것은 치킨 롱 라이스라는 전통 하와이 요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치킨 누들 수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쌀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롱 라이스는 이 녹두 국수입니다. 닭고기 조각이 있습니다.
파, 샐러리와 당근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이건 정말 여러 겹이 있네요. 겉보기에는 비교적 소박하고 간단한 요리 같지만
중국인으로서 생강과 마늘 등 익숙한 맛이 가득한 국을 먹고 자란 저에게 이 국은 그런 맛을 모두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닭고기는 부드럽고 국은 정말 열 점 만점에 열 점으로 위로가 됩니다. 이걸 마시면서 소름이 돋아요. 음, 이 치킨 누들 수프를 캔으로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건 리힝무이로 덮인 과일인데 만다린어로는 화메이라고 알고 있죠. 이건 짭짤한 자두를 가루로 만들어서 달콤한 과일 위에 뿌린 거예요. 저는 이 가루에 매우 익숙합니다. 중국에서 어렸을 때 우리는 설탕 막대를 작은 주머니에 든 짭짤한 자두 가루에 찍어 먹곤 했습니다. 그래서 짭짤하면서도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과일에 뿌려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과일과 정말 잘 어울린다고 말해야겠어요. 다음 접시에는 갈비와 채소 그리고 포이가 더 있어요. 포이는 분명히 매우 인기 있는 하와이 요리인데 저는 항상 어려움을 겪었어요. 하와이에 갈 때마다 시도해보지만 매번 제 취향이 아니라고 결론 짓게 돼요. 그래도 계속 시도해보는 이유는 모르는 일이니까요. 예전에는 스시나 두리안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갈비를 여기다 담가볼게요.
제 말은 포이가 식초 같은 발효된 맛이 있어서 갈비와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나쁘지 않아요. 여전히 이걸 좋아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채소는 정말 좋아해요. 정말 즙이 많고 마늘 맛이 나요.
감자, 감자칩과 캐비어를 함께 먹어본 적이 없어요. Crème fraîche, 계란, 샬롯, 차이브, 그리고 캐비어 조금. 그게 블리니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그 짭짤하고 바삭한 맛과 크리미하고 buttery하며 우마미가 가득한 캐비어가 결합된 것은 불경하지만 매우 맛있는 음식 조합 같아요. 디저트로는 코코넛 밀크로 만든 젤로 같은 하우피아가 있어요. 나는 그것이 부드러운 단맛이 있어서 좋아요. 또한 오늘 아침에 본 같은 코코넛 케이크를 봤어요. 떠나기 전에 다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그들은 또한 파인애플 upside down 케이크도 있어요.
멋지네요. 달콤하고 약간 새콤해요. 케이크는 맛있게 촉촉해요. 마지막으로 릴리코이 타피오카입니다.
음, 아, 정말 passion fruit 맛이 강하네요. 처음에 말했듯이 이곳은 비교적 새로운 뷔페라고 들었어요. 전통 하와이 요리를 좋아한다면 이 뷔페가 딱이에요. 거의 모든 클래식 요리가 이 뷔페에 다 있어요. 그리고 모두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전에 먹어본 적 없는 현지 요리들을 많이 시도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치킨 롱 라이스, 그게 제 영혼을 조금 치유해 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오늘 밤처럼 원하신다면 해산물 추가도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만약 당신이 하와이 전통 요리를 다양하게 즐기고 싶고 음식 후회를 싫어한다면 이 뷔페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밌는 뷔페로 가득 찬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뷔페 두 개. 마지막으로 그렇게 한 게 디즈니였던 것 같아요. 저는 뷔페를 정말 좋아해요. 촬영을 시작하기 훨씬 전 라스베이거스에 혼자 가거나 한 번은 친구 션과 함께 갔던 기억이 나요. 하루에 뷔페 세 번. 그게 우리가 먹은 전부였어요. 좋아요. 이제 치킨 롱 라이스를 더 가져올게요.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뷔페에 대한 모든 정보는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먹을 때까지 나중에 봐요.